이제 시작해 갖고 있어. 내가 시키는 대로 내가 이끄는 대로 와. 내게 키스해. 내 여자 하나뿐이야. 생각하지 말고 너 도연해봐. 어디가? 생각하지 말고 이제 나에게 와. 애들? 애들! 시민 여러분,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얼보안관이 정수법령을 더욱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어이, 공공장소에서 애정이다. 빨리 체포해요, 빨리.
엄마!
딘! 너 아직도 안 가고 여기서 뭐하니? 저 수준 떨어지는 여자애랑 당장 엄마 옆으로 와.
엄마!
가자. 빨리!
전 로레인을 사랑한다고요. 누가 뭐라든 어떻게 보든 전 이제 상관 안 해요.
뭐?
전 이제 어린애가 아니라니까요, 엄마.
예.
저 이제 춤도 출 줄 알아요.
추.
보세요.
뭐야? 너? 아. 뭘 안 말리고 뭐해요? 그만!
에드, 야, 에드.
저기, 당신!
전해줬어? 대장님.
그 이상한 놈이 바로 당신이구만.
아, 그 무서운 시장 아줌마가 당신이구나.
미안해요, 엄마.
미안해요. 딘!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 이게 다 너 때문이야. 그 더러운 골목이랑 그 더러운 인간. 넌 내가 딘을 찾고 나면 넌 바로 체포야. 알았어? 어이, 운전해요. 빨리! 너무 느려. 빨리 빨리. 딘! 어딨니, 딘?
진짜 빠르다.
너 가만히 어이, 조금 더 빨리. 딘! 안전운전. 너들 가만히 있어. 딘! 어, 진짜.
야, 채드, 우리 도망가야 돼. 저 보안관한테 걸리면 끝장이라고.
됐고, 뭐래? 전해줬어?
아직도 네가 싫대.
괜찮아, 괜찮아. 여자들이 날 좋아하지 않는 경우는 단 한 가지지. 딴 남자가 있는 거. 딴 남자가 있대? 어떤 새끼?
나 비슷해. <laughs> 아, 근데 중요한 건 그 남자는 그 여자한테 전혀 마음이 없다는 거지. 야, 이럴 때가 아니야. 야, 우리 빨리 도망가자.
아우, 아, 왜 이래 진짜. 자고로 남자란 위험이 처해왔을 때 절대 도망가서는 안 돼. 정면으로 맞서 싸워야지. 근데 어디 숨을 데 없을까? <coughs>
야, 그럼 그 옛날 놀이동산 어때?
야, 그래. 그 마틸다가 출입을 금지시킨 놀이동산 있어.
맞아.
야, 거기 가 있어라. 나는 여기 정리 좀 해놓고 갈게.
나도.
에드, 넌 정말 최고의 친구야.
우와.
갈게.
야야야, 너 뭐 지금 뭐 하는 거야? 산드라가 온 동네를 뒤지면서 너를 찾고 있는데.
아우, 진짜 미치겠네. 야, 근데 나 채드한테 가봐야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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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너 만약에 너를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면 어쩔래?
뭐?
아니, 그니까 내 말은 다른 남자가 있다면 바로 네 코앞에 있을 수도 있고. 아니, 뭐 특별히 잘생기거나 대단하거나 흥미로운 사람은 아닌데 그냥 뭐 평균 정도? 아니, 뭐 평균 이하일 수도 있어. 아무튼 그 사람을 대신 사랑할 순 없는 거야?
채드는 내 운명이야. 이거는 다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. 이런 느낌 가져본 적 없어?
아, 있지. 알아. 나도 느껴봤어. 그럼 가서 채드 도와줘.
<laughs> 역시 넌 내 최고의 친구야. 간다!
나 탈래.
<laughs> 어딨어요, my darling? <laughs> 아줌마. 혹시 애들하고 키는 좀 작지만 지성미와 세련미가 넘치는 그런 남자 못 봤어요?
우리 동네에 그런 남자 없어!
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 방금 봤는데. 이상하네.
다 떨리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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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그런 옷을 입고 있으니까 당연히 몸 떨리지.
진짜 뭐야?
가! 아유, 진짜 이놈의 동네. 진짜 정신 멀쩡한 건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아침 자꾸 교회에서 냄새를 하고 너 향한 나의 아!
와, 정말 그러네. 이봐요, 와일드한 양반.
<laughs> 어때?
뭐 늙어서 양로원에 온 제임스 딘 같네.
고맙다.
근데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렇게 꾸몄대?
쟤인데 우리 박물관 아가씨 못 봤나? 응?
옛날 놀이동산 오늘 밤엔 죄다 굴러 가는 모양이네.
내가 평생 기다린 운명 같은
이봐요, 진! 괜히 그 여자 때문에 당신 가슴만 무너져.
헛! 최소한 아직 무너질 가슴이 있다는 게 중요하지.
뭐?
<laughs> 아, 내 말은 난 적어도 이렇게 준비를 해서 누군가 아껴주고 싶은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야. 근데 당신 나 놀려먹을 구미밖에 더해? 그거 알아? 나 다시 16살이 된 기분이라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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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진 작작해요, 작작해.
<laughs> 아, 작작한 게 너무 행복해.
어우, 너무 나 진짜.
어, 왜? 당신도 삐딱하게 굴기엔 너무 괜찮은 여자 아닌가?
누가 그래요? 내가 삐딱하다고.
내가 다 그래 다. 아, 겉으로는 강한 척해도 속으로 똑같이 궁상 떠는 거 나 잘 알지. 6년 동안 키스 한 번 못 해봤다니. 아, 그건 전혀 자랑할 일 아니다. 그런 의미에서 들려? 노래야. 당신 가슴에서 난 소리라고. <laughs>
그래, 나 들리는 것 같아. 꿈에도 상상 못했어. 나 다시 사랑에 빠지네.
내 곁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홀로 살아갈 수밖에.
난 별처럼 세상 속에서
너만 빛나는데.
내 마음 전부 다 줄게.
우리 도망가자.
진심이야?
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에 숨어 있다가 내일 아침 저 차를 타고 떠나는 거야. 우리 둘이서만.
어둠 속에서
나는 별처럼 세상 속에서.
너만 빛나는데.
산드라!
제.
라카이리!
산드라!
요레이!